말 그대로 숨이 턱턱 막히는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집에 있자니 전기요금이 무섭고 밖에 나가자니 마땅히 시간을 보낼 곳이 없는 어르신들은 시원한 곳을 이리저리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염경보가 내려진 한낮의 두류공원. 공원 안에서 가장 시원한 곳을 찾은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습니다. 공원 한켠에 마련된 평상에서 잠을 청해보기도 합니다. 푹푹 찌는 더위가 절정으로 치닫고 있지만 편히 쉬기에는 이 공원은 최적의 장소입니다.
대구 시내에서 여기 제일 시원합니다. 집에 혼자 가만히 있으면 뭐하고 나오면 아무래도 뭐 좋지요. 사람들도 뭐 대화도 하고 또 아는 사람도 만나보고.
이마저도 견디기 힘들면 지하철 역사로 향합니다. 반월당역 만남의 광장. 수십 명의 어르신들이 더위를 피해 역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벼운 부채질로 더위를 피하기에 지하철 역사는 가장 좋은 피서지입니다.
하도 지어가 한번 나와봤지. 지었고 야 시원하다 가길라. 집에 있으면 또 뭐하노? 실실 한번 나와봐지.
하루 반나절 정도를 이곳에서 시간을 보내다 가기도 합니다.
더위 피해서 오는데요. 오면은 한 4시간 내지 5시간 정도 있다가 이 더위 피하고 가는 거죠. 뭐.
자주는 오세요?
예, 한 번씩 나와요. 뭐 자주 매일 오진 않아도 하면서 더위 피하려고 막 2, 3일 정도라 일주일에 한 서너 번씩은 이래 나온다는 문제죠. 더위 어쩔 수가 없지요. 뭐. 계속 에어컨 틀 수도 없는 기고.
가까운 경로당이나 노인복지관이 있지만 대부분 회원제로 운영되다 보니 선뜻 발걸음을 내딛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온열 환자의 대부분은 노년층. 어르신들은 폭염을 피해 시원한 곳을 이리저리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